이럴거면 왜 사과를? 고 오요안나 가해자 기상캐스터들 방송 그대로. MBC가 기상캐스터 고 오요안나의 사망 8개월 만에 공식 사과했습니다. 고용노동부 특별근로감독 결과 직장 내 괴롭힘 있었다는 판단이 내려졌습니다. MBC는 무겁게 받아들이며 유족께 깊이 사과드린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논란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가해자로 지목된 기상캐스터들이 여전히 방송에 출연 중인 것. 실제 뉴스데스크와 아침 방송에 이들이 그대로 등장해 시청자들의 분노가 커졌습니다. 말뿐인 사과 아니냐, 2차 가해다는 비판이 이어졌습니다. 이에 대해 MBC는 자진 하차를 유도하는 것도 조심스럽다며 명확한 입장을 내놓지 않았습니다. 한편 고인은 공채 프리랜서였음에도 법적 근로자로 인정받지 못했습니다. 이유는 계약직이라는 점 때문. 유족은 공채로 뽑아놓고 근로자가 아니라니 책임 회피다라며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MBC는 조직문화 개선을 약속했지만 진정성 있는 후속 조치 없이는 논란은 계속될 전망입니다.